안녕하세요. 명상가 도해입니다. 끌어당김, 내가 원하는 삶을 끌어당기는 법칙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너무 쉽습니다. 지금의 내 현실을 온몸으로, 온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이건 여러분의 무의식을 뒤흔드는 말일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의 현실이 마음에 안 들어서 내가 원하는 이상향을 끌어당기고 싶은 거니까요. 그런데 지금의 현실을 받아들이라고 하니까 뭔가 조금 앞뒤가 안 맞게 들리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끌어당김의 법칙이 작용하는 원리를 자세히 보면 내 에너지 상태에 맞는 것이 끌려오는 것이거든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지금 여러분 자기 자신이 마음에 드나요? 지금 내가 처한 상황이 마음에 드나요? 여전히 마음에 안 드시나요? 만약에 마음에 안 든다면 그 에너지 상태에 맞는 현실이 끌려올 겁니다. 그래서 계속 마음에 안 드는 상황만 펼쳐지겠죠. 그런데 한 번은 여러분이 이 의식 세계에서, 무의식 세계에서 승리를 한번 해봐야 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 상황에, 환경에 끌려가는 게 아니라 한 번은 여러분이 눈을 부릅뜨고 이 상황을 바로잡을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가만히 생각해보면 지금의 내가 마음에 들지 않는데 내가 원하는 현실이 펼쳐진다는 거는 앞뒤가 맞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그 대신에 지금의 내 모든 걸 받아들이는 걸 한번 해보세요. 그냥 마음을 다 비우고 내려놓고 지금의 나의 모든 현실, 상황, 내 감정, 마음들을 온통 받아들이는 거예요. 지금의 이 애매한 상황도 받아들이고 지금 부족하다고 느껴지는 이 갈증도 받아들이고 지금의 답답함도 그저 받아들이는 거예요. 수용하는 겁니다. 받아들이다 보면 가만히 돌아보면 그렇게까지 불평불만하지 않아도 되고 내가 나름 가진 것도 보이고 생각해보니까 오히려 감사한 마음도 드실 거예요. 내 생각보다 내가 지금 가진 게 많네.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나는 되게 행복한 사람이네. 아, 감사하다. 감사한 거구나. 이런 감사한 마음이 든다면 다 된 거예요. 감사함이 끌어당김의 핵심 감정이거든요. 사랑이라고 하는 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런데 감사함은 우리가 사랑보다는 조금 더 쉽게 느낄 수 있어요. 감사한 마음이 든다면 무의식 세계에서 여러분이 주도권을 잡은 거나 마찬가지예요. 이 감사함은 조건이 있는 감사함이 아니에요. 지금 내 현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때 올라오는 마음이 바로 감사예요. 지금의 내 현실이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한번 감사함이 올라올 때까지 속으로, 마음속으로 고맙습니다를 외쳐보세요. 내 기준대로 되어야 한다는 마음을 잠시 내려놓으면 이미 완벽하게, 완전하게 섭리대로 흘러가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내 머리로, 내 기준대로, 내 논리대로 다 이해되지 않아도 괜찮아요. 머리가 아닌 가슴으로 온전히 한번 받아들여 보세요. 지금의 현실을요. 이 받아들임 속에 큰 평화와 자유와 감사가 있습니다. 그 감사함 속에서 살아보세요. 행복해지기 위해서 감사하지 말고 그저 감사하면 이미 내 안에 다 있음을, 내가 얼마나 행복한지를 알게 됩니다. 그리고 답을 외부에서 찾을 필요가 없다는 것을 알게 되고 조건으로부터 자유로워질 거예요. 그걸 잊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생각한 대로, 바라본 대로 여러분의 세상은 만들어집니다.
여러분의 세상은 여러분이 바라본 대로 펼쳐집니다. 감사함으로 여러분의 삶을 충분히 즐기고 온전히 사랑해보세요. 감사합니다.